할렐루야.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진정한 복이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7장을 전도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군대에 다녀와서 대학 휴학하고 잠시 호주에 갔을 때 일이었습니다. 제가 이 호주에서 살았던 곳은 선샤인 코스트였고요. 누사라는 아름다운 휴양지였어요. 거리에는 사람들이 맨발로 다닐 정도로 깨끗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학원을 다니면서 많은 나라의 친구들을 사귀었습니다. 일본 친구, 독일, 브라질, 물론 한국 친구들도 있었어요. 이 한국 친구들이 이 호주에 처음 온 저를 보고 절대로 한국 사람은 믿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본인들도 한국 사람이면서 한국 사람인 저를 보고 한국 사람을 믿지 말라라고 하니까 처음 듣는 저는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습니까? 그러면서 믿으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하면서 한 가지 사건을 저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호주에서 이민자 생활을 하던 어떤 사람이 급하게 가족들과 함께 한국으로 귀국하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자신의 오랜 친구에게 이 잔디도 좀 깎아야 되고 하다 보니까 집 열쇠를 맡기고 한국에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공항으로 가는 도중에 자신의 중요한 서류를 잊고 집에 놔두고 온 것을 기억해서 급하게 다시 집으로 돌아갔는데 집 문이 잠겨져 있어야 되는데 활짝 열려져 있고 이 열쇠를 맡긴 그 친구가 자기 집에서 물건을 하나하나씩 꺼내더니 자기 차에 싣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타지에서 만나서 친구라고 믿고 또 외국 생활을 경험하신 분들은 한국 사람이 얼마나 그렇게 반갑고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너무나 그 사람을, 그 친구를 믿고 집 열쇠까지 맡겼더니 순간 도둑으로 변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이 한국 이 한인 신문에 알려지면서 같은 동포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믿을 수 없다, 사람들은 한국 사람을 더욱 경계했다, 이런 얘기를 저에게 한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다른 나라에서 몇몇 잘못된 사람들끼리의 극단적인 이야기이지만 오늘날 현대인들의 슬픔 중에 하나는 가까운 이웃에게조차도 마음을 열고 다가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과거에는 우리가 그 이웃들을 바라보면서 이웃 사촌 이렇게 불렀던 적이 있었습니다. 멀리 있는 형제보다 이웃이 낫다, 이런 말을 했던 적도 있었죠. 요즘에는 그렇지 못합니다. 오랜 시간 이웃으로 알았던 동네 사람들도 또 수십 년간 교제했던 친구, 심지어는 나의 동료들도 하다못해 자신과 피를 나눈 이 피부치들도 믿지 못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었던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또 계획적으로 잔인한 흉악범으로 변하는가 하면 또 나에게 사기를 치는 사기꾼으로 돌변하는 일이 너무나도 잦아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신뢰할 수 없는 비극은 우리 사회를 더욱더 또 암울하고 또 우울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중에 하나가 바로 만남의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서로 다 이 복이 되라고 부르셨죠. 창세기 12장 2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7절에는 두 가지 사건이 등장을 하죠. 하나는 더러운 귀신이 들린 어린 딸을 둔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이고, 다른 하나는 이 데가볼리 지방의 청각 또 언어 장애가 있는 장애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어린 딸과 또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장애인이 고침을 받았다는 것은 결코 그들의 믿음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 간청했던 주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고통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 주님을 소개한 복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서로 이 좌우 양옆 또 앞뒤로 한번 인사하실까요? 복의 사람이 됩시다. 당신은 복의 사람입니다. 네. 저는 이 시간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서로에게 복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복의 사람이 되고 또 진정한 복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본문의 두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두 가지 이야기를 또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진정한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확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확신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본문의 전후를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오랜 기간 동안에 많은 사역과 논쟁으로 고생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병만 고치고 또 사람들을 가르치기만 해도 육신이 힘들어서 진이 빠지실 건데 종교 지도자들이 틈만 나면 예수님을 그렇게 공격해 대고 또 시험을 하죠. 이런 예수님에게도 잠시나마 휴식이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땅을 벗어나 잠시 두로 지방 또 한 가정으로 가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자신의 존재를 숨기려고 하셨는데 이미 모두 마치 예수님께서 슈퍼스타처럼 또 한류 열풍의 그런 이 좀 인기 많은 사람들처럼 사람들이 예수님을 쉽게 알아차렸던 거예요. 결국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에 오셨다는 사실이 순식간에 그 주변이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주변은 고침받고 싶어하는 사람들로 가득해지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여기 예수님에게 나온 많은 사람들 중에는 귀신 들린 딸을 가진 한 어머니도 있었습니다. 마치 마가복음 5장의 회당장 야이로처럼 이 여인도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간청을 하죠. 그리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여기까지는 성경의 여타 다른 이야기들과 좀 비슷하게 전개가 되고 있어요. 예수님이 가시던 곳은 늘 있었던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었죠. 그런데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간청하던 이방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예전과 다른 반응을 보이시죠. 마가복음 7장 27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27절에서 자녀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의 떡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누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개들이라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제외한 다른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지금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던 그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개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이 모욕적인 언어 때문에 충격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아니, 연약한 사람을 늘 불쌍하게 여기시던 그 자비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불쌍한 여인을 개라고 부르시다니 사람들은 본문을 읽으면서 의아해합니다. 분명히 그 여성은 물론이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 많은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당시의 상황을 우리가 조금 더 유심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계신 곳이 이스라엘 땅이 아니에요. 이방인의 땅이죠. 더욱이 이스라엘과는 역사적으로 감정이 좋지 않은 그런 민족과 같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두로 지방에 계시죠. 그곳에서 예수님은 여인을 비롯하여 지금 모여있는 그 지역 사람들을 향해서 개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어떤 상황이냐면 마치 한류 스타가 일본에 가서 그것도 도쿄에서 너희는 모두 개들이야 라고 말한 것과 똑같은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흔히 한국 땅에서 일본 사람을 욕할 수 있다고 있지요. 왜냐하면 일본 사람들이 제 주위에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일본 땅에서 일본인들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욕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돌을 맞아 죽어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발언은 말씀하신 지역이 지금 예루살렘이나 유대 땅이 아니기 때문에 무모한 발언일 수도 있었습니다. 아마 주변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이런 갑작스러운 발언 때문에, 말씀 때문에 크게 당황하고 또 두려운 마음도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처럼 큰 모욕을 받은 이 어머니의 반응이 더 충격적이라는 것이죠. 우리 7장 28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자신을 모욕하는 예수님에게 주인님이라고, 주여라고 부르지요. 그리고 자신을 개라고 부른 것에 대해서 오히려 그 주님의 말씀을 인정합니다. 더욱이 자신을 개 취급할 것이라면 마치 식탁에서 먹고 남은 개밥이라도 개가 먹듯이 자신에게도 그 찌끄러기 은혜라도 달라고 예수님께 요청을 하죠. 즉 아무리 개라도 개밥을 먹을 수 있는 권리가 있지 않겠느냐 주님께 말씀드렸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여인은 자신이 귀신 들린 딸을 고치기 위해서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고 스스로 개가 되어서 개밥을 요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을 향해서 마가복음 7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아멘. 물론 딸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즉시 고침을 받았겠죠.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그 여인이 했던 믿음의 말을 듣고 기적을 베푸셨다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믿음과 마음을 보여주기 때문인데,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믿음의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사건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 은혜를 깨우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일부러 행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이미 1000년 이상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고 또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이스라엘 그 민족들에게 개밥처럼 차려주신 것이 아니라 진수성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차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작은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내외적으로 많은 복들을 누렸었죠. 먼저 외적으로는 풍성한 식량과 재물이 곳간마다 차게 하셨고 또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자손들이 번창하는 복을 누렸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또 다른 강대국들과 외교 및 군사적 승리를 누리게 하셨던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셨어요. 뿐만 아니라 내적으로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하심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직접 받을 수 있는 특권을 누렸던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었지요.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고 늘 불평하고 오히려 은혜의 밥상을 뒤엎기 일쑤였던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마침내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런 이스라엘 땅에 직접 내려오셔서 존귀한 말씀을 들려주시며 놀라운 기적들을 베풀어 주시죠. 하지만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그 버릇을 고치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직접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보다는 오히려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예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들을 거절하기 일쑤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개취급하던 이 이방 여인은 이스라엘이 누렸던 진수 성찬의 은혜와 비교하면 개밥과 같은 정말 찌끄러기 같은 그 초라한 은혜라도 구하는 여인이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은 그 은혜와 사랑을 정말 가볍게 여겼지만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정말 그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이 여인이 바로 예수님께 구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렇죠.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랑하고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의시되며 살았고 이방인들은 오히려 개취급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이 여인이 바로 확신했다는 거예요. 그 확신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개라고 말씀하실지라도 그 어떤 말을 할지라도 조금 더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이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었던 한 여인, 그것도 이방 여인의 승리했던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분과 또 출신 배경 또 성별과 재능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매우 분명하고 간단하죠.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현대인이 이 현대인을 위협하는 최악의 질병, 예전에는 암, 또 뭐가 있었죠? 종양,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요즘은 우울증이라고 해요. 암이나 뭐 에이즈 환자 조금씩 치료가 이어지고 완치 확률이 높아지는 가운데 있지만 놀라운 것은 우울증 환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우울증 때문에 안 좋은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정신과 의사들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울증은 한마디로 사랑의 확신이 사라지는 질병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신의 무능력, 자신의 실패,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모두가 자신을 버린다는 걱정과 좌절과 이런 마음들이 삶을 지배하기 때문에 나는 사랑이 부족한 사람이야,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없어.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 바로 이 우울증도 이겨낼 줄 믿습니다. 때로는 어둡고 부끄러운 여러분의 과거가, 또 저의 과거가, 때로는 불우한 현재가, 때로는 불안한 우리의 미래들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확신을 흔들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주변 이웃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친척들조차, 친지들조차 여러분을 향해서, 또 가족들조차 여러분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또 비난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만은 여러분 의심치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확신하는 사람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모든 이방인들을 개 취급을 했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우리 이웃들에게도 심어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분노와 절망에 또 수렁에 빠져있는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하나님께서 애타게 그들을 찾고 있음을 우리가 알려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모두가 의지할 수 있는 그 크신 하나님의 품이 있다는 사실을 모두 다 우리 여러분 모두가 그들에게 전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처럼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에 대한 그 크신 사랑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이웃을 주님께 매일매일 초청해 나아가면서 그들을 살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진정한 복을 받으려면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돌봐야 됩니다. 이제 두로 지방을 떠난 예수님께서는 먼 길을 돌아서 데가볼리 지방으로 내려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 주민들에게 예수님은 그리고 그곳에 도착한 예수님에게 지역 주민들은 청각 및 언어 장애를 가진 한 사람을 데리고 갔어요. 하지만 이 장애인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도 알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왜요? 들리지 않으니까요. 또 말하고 싶어도 말할 수가 없으니까요.
듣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랑의 말을 전하고 다니셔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또 말을 할 수가 없어서 자신이 정말 원하는 그 무언가를 사람들에게 말할 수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결국 이 사람은 자신의 감옥에 스스로 갇혀있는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이처럼 답답하게 살아가던 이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장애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간청을 하죠. 결국 이 장애인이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믿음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이웃을 잘 만난 복이었어요. 또 그 이웃들의 믿음 때문에 이 장애인은 고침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을 사람들의 부탁을 들으시고 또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이 사람을 고치시기 시작하죠. 그런데 고치시는 방법이 이전과 조금 달랐어요. 이전에는 보통 말씀으로 고치던 예수님께서 우리의 눈에 보이기에 무척 복잡한 과정으로 이 장애인을 치료하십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과 제대로 의사소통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장애인이 예수님의 뜻을 직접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예수님의 치료의 방법이셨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먼저 그의 예수님의 손가락을 그 장애인 이 양쪽 귀에 꽂아서 넣으셨습니다. 들을 수 없는 사람에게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진 않으셨지만 내가 너의 귀를 고쳐줄 거야 라고 느낄 수 있게 해줬다는 거예요. 그 뜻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에 침을 묻혀서 장애인의 혀를 만지셨죠. 우리 눈에는 비위생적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또 이 듣지 못하는 장애인에게 주님께서 지금 내가 너의 혀를 고쳐줄 거야 라는 의미를 느끼게 해주셨을 것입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래요. 마른 손으로 그냥 만지면 느낌이 거칠거칠하고 순간적으로 약간 거부감이 들 수도 있었겠죠. 주님께서 손에 침을 발라서 혀에 부드러운 그 치료의 느낌을 전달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기도를 하시죠. 장애인은 그 예수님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처음 만난 사람인데 사람들이 나를 그에게 데리고 갔고 그 사람이 하는 걸 보니까 분명히 나를 고치려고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것을 장애인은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실 때 어떤 것을 느꼈겠습니까? 아, 이 사람이 나를 불쌍히 여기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구나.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에바다, 열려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께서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제 생각에 듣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열려라, 에바다 한 뒤에 열렸을 것 같거든요. 자신을 향해서 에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자 자신의 청각 및 언어 장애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이 장애인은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어떻게 우연히 고쳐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병을 고치신 분명한 사건임을 이 장애인은 확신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침을 받은 장애인은 확실하게 예수님을 이후에 증거하는 삶을 살았겠죠.
여러분, 체험이 있는 성도들은 이렇게 전도 자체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놀라운 체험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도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본문에서 우리에게 눈여겨보도록 만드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7장 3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아멘. 장애인을 예수님에게 데리고 온 마을 사람들은 장애인이 예수님을 만날 기회를 준 것뿐만 아니라 장애인의 말이 사실이라고 함께 다니며 증거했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 마을 사람들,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본문 말씀대로 하면 한광교회 성도들은 그 장애인 혼자 예수님의 증인으로 방치한 것이 아니라 조력자가 되어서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서 그 말이 진실임을 끝까지 그들과 함께 증언하고 함께 도와주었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함께 전했다는 것이죠. 이 기독교의 2000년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인물 하면은 우리 사도 바울을 꼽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바울은 회심하기 이전의 삶이 어떤 삶이었냐면 교회를 핍박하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진정한 회개를 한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를 찾아갔지만 예루살렘 교회 성도 그 어느 한 사람도 바울을 믿어주거나 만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바나바가 사도 바울을 교회로 인도하고 또 적극적으로 소개했어요. 하지만 사도 바울과 예루살렘 교회는 끝내 서먹서먹함은 풀지 못했고 사도 바울은 마침내 자신의 고향 다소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도 동네에서 원수처럼 지내던 사람이 갑자기 예수 믿고 교회에서 만나면 뭐 반가울까요? 서먹서먹하겠죠. 하지만 바나바는 포기하지 않고 다소로 찾아가서 바울과 함께 안디옥 교회를 개척하고 바울을 목회자로 세웠습니다. 또 바나바는 바울을 선교사로 훈련시키면서 로마 제국 곳곳에 교회를 세우는 위대한 선교사역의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만약 바나바가 없었다면 모르긴 몰라도 사도 바울이 있기는 힘들었었겠죠. 여러분, 우리의 전도도 우리의 전도로 인해서 한 인생이 바뀌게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전도로 지역이 바뀔 수 있고 또 대한민국과 열방이 바뀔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우리의 전도와 우리의 섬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한광교회도 많은 전도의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지금 바나바 사역팀에서도 함께 일할 믿음의 동역자를 같이 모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마음의 감동이 있으신 분들은 이 바나바 사역 광고 나오실 때 즉시 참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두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전도의 중요성과 더불어서 섬김의 중요성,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모르는 이웃들을, 우리의 이웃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며 그 생명의 전도를 해야 되고, 더불어서 주님 앞에 이 나온 사람들이 온전히 교회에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을 초청하며 중간에 잠시 길 잃은 영혼들도 초청하고 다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조력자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교회 안에 연약한 이들을 적극적으로 섬기면서 모두 다 든든히 설 수 있도록, 모두 다 고침받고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가 모두가 주님께 함께 나아가는 진정한 복의 사람들, 또 서로 도와가는 서로에게 복이 되는 우리 한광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진정한 복이 되고 있습니까? 친절하다고 그게 그들에게 진정한 복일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게 해야 되고 예수님이 있는 그곳에 그들을 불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웃들에게 또한 사랑의 확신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늘 서로에게 진정한 복을 나누며 또 나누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